망월사 가는 길인데 올라오는 입구에 절이 엄청 많죠? 망월사 쪽으로 갈게요. 맨발의 요가쌤이요. 맨발로 갈게요. 원도봉 탐방지원센터 나왔어요. 제가 오늘은 사패산 갔다가 송추 쪽으로 하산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좀 맨발 하겠습니다. 저는 맨발을 하기 때문에 날씨가 따뜻할수록 좋습니다. 지난주에도 굉장히 많이 추웠거든요. 근데 일요일이 되니까 날씨가 따뜻해져서 또 다시 여름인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포근하네요. 시원한 계곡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벌써 낙엽비가 내리네요. 아, 화살나무 예쁘다. 화살나무가 이 단풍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요. 귀한 단풍 봤습니다. 위에 올라가면 좀 더 있을까요? 아, 저건 뭐야? 팥배인가? 가을산이라서 좋습니다. 아이고, 신기해라. 누리장풀나무랍니다. 그 베트남 고추처럼 생겼네요. 오, 팥배나무 이쁘기도 하네. 완전 익었네. 고바위 좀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원도봉에서 보는 전경은 이렇습니다. 아, 이뻐. 오면서 차 소리도 많이 났고요. 공사장 소리 많았고요. 굿하는 소리도 많았고요. 절 목탁 소리 많았고요. 가을이 되니까 산님들도 많아지셔서 사람 소리도 많았고요. 이제 새소리 듣겠습니다.
망월사로 가겠습니다. 양이야. 아이고 이뻐. 눈 마주쳤네. 계란 줄까? 여기도 목탁 소리가 나네. 아이고 참 진귀하게도 붙여놓으셨네. 다른 분의 정성으로 저는 더불어서 기도드렸습니다. 저희 맨발이 온산에 퍼져서 많은 아프신 분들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신 분들이 건강을 더욱 오랫동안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도 건강하도록 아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맨발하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거는 기회입니다. 기회. 맨발의 특권입니다. 아, 시원하다. 점점 발이 시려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발 시려. 발 시렵다, 발 시렵다.
발 안 아파?
네, 네.
발 안 아파?
예, 예. <laughs>
언제부터 그러고 다녔어?
8년 됐어요.
8년.
예, 예.
어휴, 이쁜 시가 그 발을 그리고 다니니까는 좀, 안, 안, 아니, 안 좋아 보여.
아, 좋아요. 안 좋아 보여요?
무슨 그 저희 걷는 데나 그런 데나. 근데 이런 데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안 들어?
근데 오래 해서 위험한 느낌 안 들고 변화롭고 좋아요.
어, 어, 그래요?
네. <laughs> 네네.
조심해서 다녔겠지. 아유, 참.
맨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서 계셔도 좋아요.
음,
걷지 않고. 이따 쉬실 때, 점심 드시고 쉬실 때 신 벗고 양말 벗고 잠깐 바닥에 서 계세요.
음, 음.
그래도 효과는 좋아요.
어, 아, 그래?
예, 예, 예.
<laughs> 그래, 그래.
<laughs> 네네.
예, 많이 배웠그래. 예, 예.
안산하세요? 예.
앞에 가시오.
예. 아이고, 이 깊은 산속에도 접지했습니다. <laughs> 접지, 접지.
음, 음.
나도 접지.
아, 네, <laughs> 좋아요. 아픈 만큼 좋아요. <laughs>
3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망월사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높은 데 있으니까 저 아래서도 목탁 소리, 염불 소리 다 들리는 거겠죠? 망월사 스님, 신도분들이 제일 건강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시려면. 저는 여기 통과해서 산 넘어갈게요. 아유, 저는 어떻게 해요? 왔다가 표시를 너무 냈네요. 아니, 오신 데 다녀가시옵소서 그랬는데. 엄청 크다. 저 처음 먹어봅니다. 절밥, 절국수. 맨발로 왔고 맨발로 갈 건데요. <laughs>
그래요? 차 탈 때만 그때만 출발 산에서는 다 벗고 다니는 거지.
정말.
굿입니다 아주.
아, 정말 좋아요, 건강에. 응, 응.
저는 발가락이 아파서 못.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세상에 이런 일이 그 103살 먹은 할아버지 맨발로 다니는 거 그 안 먹고 나.
응, 아플수록 하셔야 돼. 안산하세요. 잘 먹고 갑니다.
하다 보면 안 아파.
저 그렇게 산에 다녀도 <laughs> 절밥 처음 먹어보네요. <laughs> 이게 때도 맞아야 되고 또 먹고 싶은 마음도 들어야 되고. 조금 더 큰 종 있네요. 아, 너무 시원하다.
저기 해운수 여기 있다.
물 너무 많이 먹었네. 아니, 거기 있다가 진작 얘기하지.
뭘 얘기를 해. 여기다. 이거 봐봐.
와, 멋있다, 여기.
멋지죠?
저는 실물보다 진짜 반의 반도 안 나와. 반 지금 봐. 너무 이쁘잖아. 무섭게 찍어.
사진 찍으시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지금 등산 으쌰으쌰 열심히 가야 되는데 이 절도 좀 봐야 되고 올 때마다 너무 예뻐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조금씩 보고 가게 돼요. 사진도 좀 남기게 되고요. 여러분도 한번 와보세요. 도봉산에 절들이 많은데 망월사가 최고입니다. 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지다. 멋져요. 망월사는 눈구경 한번 오실만 해요. 불자 아니더라도 그냥 와서 이렇게 마음 차분히 하셔도 좋아요. 멋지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곳곳이 다 예뻐요. 곳곳이 구석구석이 다 예쁩니다. 아래도 예쁘고 위도 예쁘고. 어머, 너 누구니? 아유, 참. 코스모스가 어쩌면 연약하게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가 피어있냐. 이 망월사는요, 제가 등산하면서 보는 절 중에 이렇게 손꼽힐 정도로 예쁜 절이에요. 아주 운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석구석 볼만한 데가 되게 많아요. 이 절 건물 자체도 예쁘고요. 주변도 예쁘고요. 저는 이 망월사에서 국수 한 그릇 얻어먹고 <laughs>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하다못해 이 절 뒤편도 이렇게 예쁩니다.
제가 워낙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전 잠깐 이렇게 점심 먹으려고 멈춰 있으면 춥더라고요. 그래서 점퍼도 금방 챙겨 입었고요. 제가 열이 많아서 팔을 내놓고 발을 내놓고 다니는 게 아니고 이 추위를 극복하기 위해서 무지하게 애쓰고 있다는 거. <laughs> 그래도 아주 옛날보다 사람 됐어요. 잘 견딥니다. 요새는 많이 강해지고 많이 튼튼해졌습니다. 지금 제 나이 또래가 많이 아프시거든요. 물론 건강하신 분도 계시지만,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신체 나이는 좀 거꾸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뭐 주름이나 얼굴 외모는 안 되지만 신체 나이는 좀 젊어지도록 거꾸로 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패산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한적한데요, 산이. 아까 입구에서는 산님들이 엄청 많으셨는데 너무 조용하다. 날도 흐린데 산도 너무 조용하니까 좀 으스스한데요. 뱀도 많고 곰도 많다는데 여기는 목탁 소리도 안 들리고 새소리도 안 들리고 힝힝힝. 아, 깜짝이야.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 나네. <laughs> 아, 할랄 나온다.
아, 대단하시네요.
아, 네. 더워서 이제 또 한꺼풀 벗고 가야 되겠어요. 아주 너를 뛰어요, 너를. <laughs> 산에서는 체온이 너무 금방금방 바뀌어서 특히 제가 더 그렇습니다. 추워. 또 바람이 부네요. 포대능선. 아, 추워. 춥네요, 추워. 자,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포대능선 산불 감시초소였고 여기는 높은 바위 꼭대기입니다. 와, 멋있다. 빗방울? 저 능선길 아주 고요하게 올라왔는데 여기 오니까 사람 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리고 빗방울 소리도 들려요. 비가 내리려고 하네요. 오늘 비 절대 안 온다 그랬는데 너무 멋지죠? 저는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전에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요. 바람 소리, 빗방울 소리, 투두두두둑.
<laughs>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온다. 갈게요. 차가워. 아이고, 냥이야. 밥 먹었어? 아유, 세상에 춥지? 너도 계란 하나 먹을까? 아이고, 이 빗방울이. 비가 계속 내려요. 많이 내려요. 다다다다다. 비가 점점 더 많이 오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빗방울도 점점 굵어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또 제가 갈등이 생기죠. 산행을 계속해야 할지 여기서 하산을 해야 할지. 아이고, 아이고, 빗방울이. 빗방울이 너무, 너무 커요. 막 소리가 우박 소리 같아요. 좀 가다 보면 빗방울이 잦아들까, 조금 멈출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가고 있는데, 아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비 내리는 날 빗길 어싱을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 사패산을 갈지 그냥 하산을 할지 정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하산하기가 쉬울 것 같네요. 비가 많이 내립니다. 그래도 혹시나 혹시나 가다가 그치면 사패산으로 갈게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의 날씨를 또 경험하네요. 오, <laughs> 오, 진짜 많이 내려. 오. 우산은 없습니다. 하지만 방수되는 모자 쓰고 왔습니다. 지금 빗방울이 조금만 작아도 산행을 계속할 텐데 지금 큰 빗방울에 비바람까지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하산을 결정했습니다. 하산하는 마음으로 내려가고요. 좀 요행을 바라보겠습니다. 와, 근데 너무 멋져요. <laughs> 완전 비가 엄청 많이 오네.
이 와중에 비 오지? 같이 가자고? 지금 같이 가자는 거지 나랑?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맘마 먹자. 일로 와. 지금 비 오잖아. 빨리 와, 올려면. 아이고 이뻐라. 아이 어쩌라고. 아이고 참. 아가. 아유 너 때문에 맘마 줄게. 이리 와. 뭐 줘야 돼? 내가 너 때문에 갈 수가 없다. 아이고 이 녀석 하산을 같이 할 거야? 기다려. 거기 있어. 내가 밥 줄 것 같이 생겼어? 응? 그래서 그렇게 쫓아오는 거야? 가만있어봐. 내가 맘마 줄 것처럼 생겼어? 응? 계란으로 안 돼. 내가 오늘 절에서 국수를 먹었거든. <laughs> 가만히 있어. 절에서 국수를 먹어서 너 줄 게 있을 것 같아서. 가만있어 봐봐. 우리 애기가 뭐를 먹을 수 있나? 이거는 매워서 안 되고. 엄마를 좀 만들어줘 볼게. 내가 이거는 매워서, 매워서 안 돼요. 요거는. 싫어 그거? 그렇게 짜게 먹으면 안 돼요. 꼭꼭 씹어 먹어요. 아, 어쩜 그렇게 따라오니 너. 결국은 이 비 오는데 나를 밥은 안 먹을 거야? 엄마 여기다 놓고 갈게. 응? 나 밥 안 먹으니까 그럼 요것만 놓고 갈게. 그래도 혹시 뭐, 자, 먹어. 네 입맛에 안 맞아도 그냥 먹어. 내가 갖고 온 게 없다.
아유, 세상에. 이렇게 따라다니는 애들이 있어. 엄마 간다. 안녕. 안녕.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착해. 이리 와. 너 이쁜 애구나. 안녕. 안녕. 간다. 안녕. 응? 왜 더 줘? 맘마 더 줘. 이렇게 쫓아오면 어떡해. 사패산 1.2km인데 못 갑니다. 사패산 못 가고 내려갈 건데요. 지금 송추 주차장까지 3.7km예요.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어싱은 실컷합니다. 맨발로 내려가기 때문에 2시간은 좋게 걸립니다. 그 사이에 비가 더 많이 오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계곡길로 내려가고 있어요. 짧지 않은 길이에요.
이 계곡물이 아주 좋고요. 사패산은 뭐 금년 안에 다시 한번 가보죠 뭐. 오늘 그래도 젖은 땅을 밟으면서 맨발로 왔기 때문에 바닷가 어싱이 최고의 어싱이듯이 젖은 땅의 어싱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패산은 못 갔지만 만족스럽습니다. 조금 더 갈게요. 용목교 지나고 오목교입니다. 네 형아 저 산 위에 있는데. 아유 귀여워. <laughs> 저도 산에다가 놓고 왔습니다. <laughs> 저 오늘 하루 종일 맨발했습니다. 비도 맞았고요. 젖은 땅 얼씬했고요. 여기서 발 씻고 가려고 계속 맨발로 내려왔습니다. 오늘 뿌듯한 산행이었어요. 다음 주에 봬요. 안녕.